오늘 본문 말씀은 떠나는 제자, 따르는 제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들 중엔 연예인이나 스포츠 팀에 아주 진심인 팬들이 있습니다. 가끔 자기가 응원하는 팀이요, 완전히 패색이 짙은데도 불구하고 자리를 떠나지 않고 끝까지 자리를 지키는 분들이 있어요. 대단한 팬들이죠. 장대비가 내리는데도 그 비를 다 맞아가면서 자리를 지키는 분, 끝까지 응원하는 분, 대단한 팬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팬들은요, 상황에 따라 팬심도 달라집니다. 자기가 응원하는 팀이 잘하면 막 몰려들고 매진이 되지만 자신이 응원하는 팀이 잘 못하면 실망하고 떠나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데 요즘은요, 누군가의 팬이 된다는 것이 너무 쉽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그리고 팔로워가 되면 쉽게 팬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점에서 카일 아이들먼의 팬인가 제자인가라고 하는 책은 신앙생활하는 우리가 팬이 아닌 제자가 되어야 한다는 점에서 큰 도전을 줍니다. 과연 우리는 예수님께 한때 몰려드는 팬인지 아니면 변함없는 제자인지 스스로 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요한복음 6장 말씀에는요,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막 몰려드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어떤 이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어떤 이는 병고침을 받기 위해서 몰려들었겠지요. 그런데 집회가 진행되면서 무리들의 배고픔을 아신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남자만 5,000명이 넘는 사람을 먹이는 기적을 베푸십니다. 사람들은 이 일에 흥분하기 시작했죠. 공짜 식사권으로 배불리 먹고 나니 예수님만 임금 삼으면 먹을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억지로라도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하는 장면이 요한복음 6장에 나와 있어요. 요한복음 6장 15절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억지로 붙들어서 임금 삼으려고 했던 자들은 배부름에 만족하면서 환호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팬이었죠.
하지만 그들은 자신의 욕구가 충족되지 않으면 언제라도 떠날 준비가 되어 있는 자들이 또한 팬입니다. 예수님도 그들의 그러한 마음을 잘 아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6장 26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말씀의 능력 그리고 표적 이런 것보다도 그저 자신들이 배불러서 예수님 임금 삼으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자신이 좋아하는 팀과 선수를 응원하다가 그 팀이나 선수가 잘 못하면, 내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 야유를 퍼붓는 그런 팬들과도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수많은 무리들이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찬양했지만 며칠 지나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자들이 된 것 아닙니까? 그들도 한때는 예수님의 팬이었어요. 그러나 그들의 기대와 욕구에 미치지 못하자 언제라도 등 돌리고 야유하는 사람으로 돌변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팬을 원하지 않습니다. 팬덤을 막 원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제자를 원하십니다. 제자는 누군가를 많이 알았다고 해서 제자가 되는 것 아니에요. 팬들은요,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들에 대해 지식적으로 대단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언제 어디에서 태어났고 어떤 성장 과정을 거쳤는지 그들의 스케줄까지도 달달 외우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는 그저 팬일 뿐이에요. 언제라도 상황 따라 떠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떠나간다 할지라도 제자들은 떠나가는 자들이 아니에요. 엄밀히 말하면 떠나가는 제자라고 하는 것은 그냥 원래부터 팬이었던 것일 뿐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시자 그 기적을 경험한 사람, 그 배부름을 경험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 했고 그 소식이 널리 전해지게 된 거죠. 당연히 다음 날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에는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와 같은 놀라운 기적을 베푸신 게 아니라 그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은 자신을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말씀하셨고요. 내 삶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심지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한다는 대단히 좀 괴상하게 들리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술렁이기 시작합니다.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말에 사람들은 떠나가기 시작합니다. 제자들 중에서도 예수님 말씀을 이해하기 어려워했습니다. 여기서 제자들이라고 하는 건 12 제자 외에도 많은 제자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죠. 자, 요한복음 6장 60절부터 61절까지 말씀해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에게 걸림이 되느냐 물으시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오병이어와 같은 놀라운 기적을 기대하고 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주 요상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떠나갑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갔는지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12 제자들을 향해서도 너희들도 가려느냐라는 질문을 하십니다. 자, 그 내용이 오늘 본문 66절 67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예수님과 함께 다니지 아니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뭐라고 물으셨어요? 너희도 가려느냐. 여러분, 자기 중심성에 사로잡힌 사람들은요, 자신이 배부르지 않고 자신이 이해되지 않고 자신의 필요가 채워지지 않으면 예수님을 떠나갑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 하지 않으셨거든요. 너 나를 따라와라. 그러면 편안한 잠자리를 보장해 줄게. 너 나의 제자가 되면 어떤 고난과 상처 없이 행운만 가득하게 할게. 어떤 고난도 당하지 않도록 고난 면제권을 약속하며 주지 않으셨어요. 그러니 자기 중심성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은요, 제자로 들어왔다 하더라도 많은 사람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8장에 보면 한 서기관이 나옵니다. 이 한 서기관이 예수님께 이런 말을 해요. 어디를 가시든지 따르겠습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 이 말이에요. 당시 서기관이 예수님께 이런 고백을 했다는 건 참 놀랄만한 일입니다. 서기관은 율법에 통달한 율법학자이고요. 당시에 예수님을 경계하면서 예수님의 약점을 잡으려고 했던 종교 기독권자에 속해 있던 사람이 이 서기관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서기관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라고 말을 한 겁니다. 그러면 이유 조건 따지지 말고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의 제자가 되겠다고 하는 서기관을 향해 다소 어색한 말씀을 하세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무슨 말씀이에요? 나를 따른다는 것은 제대로 된 잠자리도 없고 거처할 곳도 없고 고생할 수 있는 길이다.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에 서기관은 상당히 충격을 받은 것 같습니다. 수많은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예수님 좋아서 따르겠다고 했던 서기관에게 너 나를 따르면 많이 힘들고 고생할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엄청난 부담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예수님의 이 말씀 이후에 서기관이 예수님을 따랐는지 안 따랐는지 성경에서는 언급이 없어요. 아마 전체 문맥으로 볼 때에 이 서기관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슬그머니 포기했던 것 같습니다. 몰려드는 무리들을 보았고 인기 절정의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아, 이분 따라가면 뭔가 대박을 얻을 수 있겠다 기대를 했는데 잠잘 곳도 없고 고생 많이 할 것이라고 말하니 실망하면서 돌아갔을 것으로 봅니다. 자신이 상상했던 길과는 너무나 달라서 예수님을 어디든 따라가겠다는 그 말을 슬그머니 접고 그냥 돌아간 것이겠죠. 예수님은 서기관의 잘못된 이 동기와 내면의 그 욕심을 아셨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내가 원하는 예수님만 생각하면요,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따르면요, 내 기대에 만족되지 않는 예수님에 대해서는 실망하며 돌아갑니다.
여러분에게도 여쭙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고 하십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목적이 무엇냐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계산기를 가지고 계산기 두드리면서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을 따르면서 두드려본 계산기에 마이너스가 뜨면 그때부터는 실망하며 예수님을 떠나가는 자들이죠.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 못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떠나갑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도 가려느냐라고 묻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우리 다 같이 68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주여,
아멘. 베드로는요, 예수님을 떠나지 않을 이유를 영생의 말씀에 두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는 이런 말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저희를 이렇게 잘 대우해 주셨는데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아니, 저희에게 이런 대우를 해 주셨는데 아유, 우리가 어디로 가겠어요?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그간 쌓은 정이 있는데 의리가 있죠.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으니 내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떠나지 않을 이유는 영생의 말씀이 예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만 영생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주님을 떠날 수 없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주의 일들을 이루어가시는 그 뜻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떠날 수 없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11절 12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주셨다고요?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어디 안에 있어요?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예수 안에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영생의 말씀이 예수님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속하고 교회를 떠나지 않는 이유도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통한 구원, 그 예수 생명, 그것이 내 안에 있고 또 우리가 전해야 하기 때문 아닐까요? 영생의 말씀을 우리는 붙잡고 살아가기 때문에 영생의 말씀을 떠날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물론 우리는 지상교회의 모습에 실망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교회의 교회됨은 예수 생명에 있는 줄 믿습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영혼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예수 중심의 교회 떠나시면 안 돼요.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영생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참된 제자는 영생의 말씀을 붙잡고 있지만 거짓된 제자는 사람 붙잡고 환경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거짓 제자는 환경을 따라서 예수님을 따를지 예수님을 떠날지를 결정합니다. 제자가 아닌 팬이기 때문에 결정적일 때에 영생의 말씀을 선택하지 않고 자신에게 얼마나 유익이 되는가를 추구합니다. 이런 점에서 예수님을 떠나간 제자들은 영생의 말씀을 붙잡는 자들이 아니었어요. 그저 오병이어의 기적과 같은 놀라운 기적을 기대했던 자들입니다. 그러니 자신의 기대에 만족되지 않고 주님의 말씀에 이해가 되지 않으면 언제든지 예수님을 떠나갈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 예수님께 영생의 말씀이 있음을 알고 믿고 따르는 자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제자들 중에도 여러 기적 앞에서는 환호했지만 영생의 말씀 앞에서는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이해되지 않는다고 떠나가 버렸습니다. 많은 제자들도 생명의 말씀, 곧 예수님의 살과 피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깨닫지 못한 채 알아듣기 어렵다라고 그저 예수님을 떠나가 버린 거예요. 다수의 제자들이 생명의 말씀에 대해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떠나자 예수님께서는 12 제자들 중에도 그들을 향해서도 강력한 결단을 요구하십니다. 이 결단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향한 동일한 질문이기도 합니다. 너희도 떠날 거냐는 것이죠.
영생의 말씀을 붙잡을 것인지 아니면 자신의 욕구를 위해 떠나갈 것인지를 묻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떠나는 제자입니까? 따르는 제자입니까? 상황이나 나의 필요에 따라 예수님을 선택한 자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영생의 말씀을 붙잡는 자입니까? 만약 상황에 따라 예수님을 따르겠다는 자는 주어진 상황 때문에 신앙도 흔들리고 떠나는 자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에 대박을 안겨줄 것 같아서 얼마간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고 또 예수 믿어서 내 꿈을 이룰 것 같아서 한번 믿어보겠다고 한다면 그건 여러분 신앙이 아니라 거래 아닙니까? 흥정 아닙니까? 이래서야 어떻게 우리가 참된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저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주님이면 충분합니다. 주님 손잡고 가는 그 길이 광야길이든 험한 골짜기든 상관없습니다. 나는 주님만 따르겠습니다. 결단하는 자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에 합당한 것이겠죠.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요, 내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는 것입니다. 내 욕심을 내려놓고 주님의 마음으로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면 좋고 주님 한 분만으로도 충분하고 주님 가시는 그 길이라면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따르겠다라고 결단하는 것이 참된 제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요. 아주 오래전인데요. 지금부터 약 한 16년 전의 일입니다. 저희 큰딸이 당시에 초등학교 한 1, 2학년 정도 되었던 때로 기억해요. 당시 저와 아주 친했던 목사님이 계셨어요. 선배 목사님이셨는데 부산의 어느 교회에 담임 청빙 받아서 열심히 사역하다가 1년 만에 심장마비로 소천하셨어요. 그 소식은 저에게는 너무 큰 충격이었습니다. 며칠간 마음이 참 무거웠어요. 그러던 중에 큰 딸을 학교까지 차로 태워주면서 이야기할 일이 있었는데 제가 무심결 제 큰딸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서윤아, 그 목사님 알지? 그 목사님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대. 그런데 아빠도 죽게 되면 어떨까? 죽게 된다면 어떻게 하지? 그냥 저도 모르게 그냥 물어본 거예요. 그러자 감수성이 풍부한 딸아이가 울먹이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빠 죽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런 딸아이의 말을 들으니까 감동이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다음 질문을 하지 말았어야 했어요. 왜 아빠가 죽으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저희 큰딸이 훌쩍이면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우리 집에 운전은 누가 해? 순간 저는 알았어요. 제가 우리 집 운전기사구나. 그렇게 듣고 나니까 감동을 받았던 게 확 그냥 섭섭한 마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왜 예수님이 필요합니까? 어쩌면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가는 이유도 내가 필요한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떠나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떠나가서도 안 되는데, 예수님을 그저 내 인생에 엄청난 유익을 주는 분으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내 삶의 어떤 문제를 다 해결해 줄 거라고만 생각하고 그 기대에 만족되지 않으면 언제라도 예수님을 떠나가는 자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이 고백이 아니라 그저 나의 필요를 채워주지 않는 주님이 너무 섭섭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라면 예수님의 필요에 나를 맞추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많은 경우 나의 필요에 예수님을 맞추려고 하는 경향이 많아요. 그래서 나의 필요를 제대로 채워주지 않는 예수님께 실망하며 떠나갈 때가 많습니다. 이런 모습은 올바른 제자의 모습은 아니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분임을 믿으십니까? 영생의 말씀 붙잡고 살아가기로 결단하십니까? 그러면 떠날 수 없는 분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인 것입니다. 반대로 언제라도 상황 따라서 떠날 수 있는 사람은, 그런 자는 제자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기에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예수님으로 충분한 인생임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의 제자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고백으로 예수님을 어떤 상황에도 따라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